Someone's laughing, someone's crying. 이 도시에서 난 웃고 있을 거야. 이렇게 되지, 부서지게 되지. 걱정할 시간에 더 달릴 거야. 절대 잠들지 않은 이 서울, 자꾸 꿈을 뺏어 지키고 싶은 이 맘이 자꾸 태우고 있어. But you won't wake me up. 흔들어봤자 소용없어. 이 꿈이 끝날 때까지 난 깨지 못해. Such a beautiful city. 모든 게 반짝여 홀리듯이 난 그 불빛을 따라 춤을 추네. 소리 가득한 거리 모두가 바라봐줄 때까지 난 또 끊임없이 노래 부르네. Yeah, that's what I wanna be. Ooh, that is where I wanna be. 절대 지치지 않은 이 서울, 나를 지치게 이겨낼 거란 기대를 자꾸 저버리게 해. But you won't wake me up. 흔들어봤자 소용없어. 이 꿈이 끝날 때까지 난 깨지 못해. Such a beautiful city. 모든 게 반짝여 홀리듯이 난 그 불빛을 따라 춤을 추네. 소리 가득한 거리 모두가 바라봐줄 때까지 난 또 끊임없이 노래 부르네. Oh, I never stop dancing, I never stop dancing, I never stop singing, I never stop singing, I never stop dreaming, dreaming. Until the city, until the city, until the city needs me, just wants me. Ooh, such a beautiful city. 난 그 불빛을 따라 춤을 추네. 소리 가득한 거리 모두가 바라봐줄 때까지 난 끊임없이 노래 부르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하이키 단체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둘, 셋, Go run! 안녕하세요, 하이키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열기가 굉장히 뜨거우니까 저희가 개인 인사도 마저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리나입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휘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이키 예리입니다.
와, 진짜 방금 리나가 말한 대로 열기가 되게 뜨거운데 지금 시간이 조금 늦었는데도 에너지가 엄청난 것 같아요. 어, 어, 나 네라고 대답도 해주시네요. <laughs> 맞아요. 저희 하이키가 와서 그런 거겠죠?
그리고 여기 저희 말, 저희 키키봉도 있어요. 진짜 신기해요.
저희 맞아요.
응원봉이거든요.
아주 감사합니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저희 하이키가 첫 번째로 불빛을 꺼뜨리지 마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아, 서울을 들려드렸군요. <laughs> 아니, 죄송해요. 방금 들려드렸는데 맞아요.
서울, 서울. 저희가 서울에서 왔거든요.
맞아. 왜냐면 다음에 들려드릴 곡이 불빛을 꺼뜨리지 마라는 곡이어서 제가 또 이렇게 불빛을 보면 또 너무 기분이 좋아져서 그런지 <laughs> 잠깐 실수를 했는데 바로 이어서 불빛을 꺼뜨리지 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It's time to shine brighter than the starlight. Let's go!
가고 싶다는 모든 이곳은 말야. 저 하늘의 별보다 땅 위의 별이 많아. 모두 넋이 나가게 과연 할 수 있을까? 덜컥 겁이 나지만 still I live me up. 마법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 세상. 거짓 꿈만 듯한 내게 주문을 걸어봐. 반짝이자 꺾이지 말자 해낼 수 있다 하고. Yeah, it's not a fantasy. 현실은 가로등기 그림자 위에 서있지. 그래도 느껴 조금씩 밝아지는 이 느낌. 나가 지겨워지 언젠간 여기를 덮을 거야 반드시. 힘의 날 구름대를 깨지지 마. 불빛을 꺼뜨리지 마. 괜찮아 떨고 있어 light it up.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말 알겠지만 바위에 속지 마. 이 뜨거움을 잃지 마. 시간 지나서 문득 떠올렸을 때 빛나줘서 고맙다 기억되도록 꺼뜨리지 마. 누군가는 꿈꾸고 누군가는 걷고 이곳은 다시 한번 꺼내 혹은 이어 난 조금씩 살아가지 변함없이 언젠간 여기를 덮을 거야 반드시. 힘의 날 부르는 바람 따위에 지지 마. 불빛을 꺼뜨리지 마. 괜찮아 되고 있어 light it up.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It's time to shine, brighter than the sun. It's time to shine, greater than the moonlight. 아, 희미한 나 보잘것없겠지만 계속 꿈꾸는 난 절대 꺼뜨리지 않아. Oh, 늘 날 넘어서 미래로 가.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안 된다는 말 알겠지만 뒤돌리지 않아. 기대해줬던 나의 나. 시간 지나서 문득 떠올랐을 때 빛나줘서 고맙다 기억되도록 꺼뜨리지 마.
아, 여러분, 오늘 왜 이렇게 에너지가 좋은 거예요? 오늘 좋아요? 원래 이렇게 좋아요? 원래, 아, 나는 오늘이란 말을 기대했는데 원래인가 봐요.
아니야, 하이키 와서라고 소리 질러.
아, 진짜? 하이키. 아,
억울해하는데.
감사해요.
아, 저희 감사합니다. 저희가 전부터, 무대 전부터 저기서 대기하면서 보고 있었거든요. 저, 저희.
아니, 저희 너무 좋아. 진짜 저희 그래도 나름 막 대학 행사니 뭐니 이렇게 많이 다니는데 이렇게 대답을 잘해주는 것은 대답을 진짜 잘해주신 것 같아요.
또 처음이에요. <laughs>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죠. 저희가 이제 두 번째 곡까지 들려드렸고 이어서는 가장 최근에 나왔던 뜨거워지자라는 곡을 할 건데 곡 제목이 뜨거워지잖아요.
알아요?
와, 약간 감격한 표정이었어요.
<laughs> 왜 그렇게 좋아하세요? 아, 진짜 좋아해주시는 노래인가 보다.
어떡해.
아, 좋습니다. 이 곡이 뜨거워지자인 만큼 분위기가 조금 더 저희와 함께 달아올랐으면 좋겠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뜨거워지자 들려드릴 테니까 더 큰 환호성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준비된 것 같으니까 그럼 뜨거워지자 Let's
얼음이 다 녹아버린 아이스크림 리듬이 사라진 댄스 music 서로를 향해 엇박자로 춤추고 있는 사이 느껴간 분위기 슬리퍼 없는 위기 애써 겨우 있는 웃는 우리 감정을 각자의 방 안에 가둔 채 언제부터 잘못됐나요? 표정과 말투는 거슬리지 않게 미묘하게 어디부터 고인될까요? 누구도 먼저 끝내서 죄인이 되고 싶지 않은 너와 나 더 이상 더는 이러지 말고 그냥 love or hate 다 태워버리자. 뭐가 됐든 그냥 확 뜨거워지자. 마음이 다 타서 재가 돼버린대도 미지근한 빨그나 True or lie 신경 쓰지도 말자. 웃거나 울거나 확실해지자. 모든 게 나쁜 기억이 될지라도 그게 더 나아. Let's burn it all down. 사랑해 나투란 빈 마른 손도 밥 먹듯이 주고받은 다음 전화 끊고서 한숨만 쉴래. 미친 것 마냥 세상 가장 좋아 했었던 우리 사이잖아. 서로 미치지 않으려 애쓰지 말고 제발 love or hate 다 태워버리자. 뭐가 됐든 그냥 확 뜨거워지자. 마음이 다 타서 재가 돼버린대도 미지근한 빨그나 True or lie 신경 쓰지도 말자. 웃거나 울거나 확실해지자. 모든 게 나쁜 기억이 될지라도 그게 더 나아. Let's burn it all down. 미련 따윈 죄다 태워버리자. 새까만 재가 되어버리자. 이러고 있는 게 뭔 의미겠어. 여태껏 알고도 외면했던 이런 빌어먹을 Love or hate 다 태워버리자. 뭐가 됐든 그냥 확 뜨거워지자. 마음이 다 타서 재가 돼버린대도 미지근한 빨그나 True or lie 신경 쓰지도 말자. 웃거나 울거나 확실해지자. 모든 게 나쁜 기억이 될지라도 그게 더 나아. Let's burn it all down. Let's burn it all down. Let's burn it all down.
어우, 여러분 어때요? 뭐라고 뜨거워졌다고?
아, 뭐야, 방금 따라했는데?
<laughs> 방금 따라했는데?
아니, 방금 너무 신나게 하다가 마이크에 이빨 박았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되게 뭔가 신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방금 뜨거워지자 하니까 확실히 열기가 더 뜨거워졌는데 혹시 하이키 온다고 좀 기대한 노래 있어요?
어? 건사피.
건사피? 아, 맞았다.
건사피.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여러분 다 듣고 싶죠? 어, 뭐야?
아, 목소리 진짜 커. 대박이다. 나 밑에서 들었는데.
그러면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저희가 하려면 대신 먼저 한 소절 불러주셔야 돼요.
괜찮아요? 대신 박자는 해드릴게요.
할 수 있대.
네, 도전해봅시다.
자, 잠깐만, 잠깐만. 나는부터 시작할 거예요. 알겠죠? 시작. 나는
피어난 장미.
좋은데?
좋아, 좋아. 아, 이 정도면 충분해요. 아주 좋으니까 저희 노래 나올 때 같이 계속 따라 불러주셔야 돼요. 기대하겠습니다. 우리 약속한 거예요. 그럼 저희 하이키 건물 사이 피어난 장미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진짜 감사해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제발 살아남아주세요. 꺾이지 마 잘 살아줘. 온몸을 묶고 있는 가시 얼마나 힘들었으면 견뎌내줘서 고마워. 예쁘지 않은 꽃은 나를 골라내고 잘라내. 예쁜 또 예쁜 대로 또 언젠가는 시들고 왜 버려두지를 못해. 생각은 길중간 어렵게 나왔잖아. 악착같이 살잖아. Hey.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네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Now it's going down, I'll be alright. I'll be going up and I'll be alright. Hey. 내가 원해서 여기서 나왔냐고 원망해봐도 안 달라져 하나도. 지나고 돌아보면 아마 넌 내가 보려 그때 그때 잘 견뎌냈다고 생각 안 해 그냥 밀었다고. 근데 불어와 햇살이 내려오고 자꾸 벌레들이 나를 괴롭히고 파고들어도 하지만 굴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아. 난 어렵게 나왔잖아. 악착같이 살잖아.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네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Keep it up. It's a song for you and I, say that we alive, celebrate love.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Keep it up. No, I'm not going down, I'll be alright. I'm only going up and I'ma be alright. Hey, keep it up. No, I'm not going down, I'll be alright. Yeah, I'm growing up and I'ma be alright. Hey.
어, 잠깐만, 너무 더워요.
아,
여러분, 오늘 날씨가 확실히 추워져가지고 저희가 살짝 걱정을 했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되게 더워졌어요, 지금 순식간에. 여러분들도 후끈후끈하죠?
아니 잠깐, 그럼 여기서 퀴즈. 여러분들이 뜨거워지게 된 결정적인 이유의 노래 제목은?
어? 뜨거워지자. 아, 센스 미쳤다, 진짜.
진짜 대박.
질문에 정답이 있었어요.
맞아요. 틀렸으면 서운할 뻔했어요. <laughs> 아주 집중을 잘해주고 계신데 좋습니다. 저희 하이키가 이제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까지 했는데 아, 네. 아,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겠습니다.
이대로 가면 저- 좀 아쉽겠죠?
자, 여러분 들려주세요. 앵콜의 힘을. <laughs> 아이, 뭘 또 이렇게 앵콜을 해달라 그래요.
아, 생각도 못했네.
아이고야, 이거 어떡해.
네, 저희가 마, 진짜 찐 마지막 곡으로 이제 Heart Light라는 곡을 들려드릴 건데 이 곡은 같이 점프 점프도 하고 소리도 많이 질러야 되는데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완전.
좋습니다. 에너지가 아까보다는 조금 떨어진 감도 있지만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화이팅!
여러분, 마지막이니까 화이팅! 오늘 집에 가서 잘 자면 돼요.
맞아요. 마지막 에너지를 여기에 같이 불태우고 저희 하이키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하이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반짝이는 내 햇살에 sunlight 나를 부르네. It's too close. 설레는 여행 어서와 함께 출발. 해안을 달려 oh 바닷결에 날리는 해 yeah. 일렁이는 내 몸도 dance yeah. 저 푸르른 파도 소리 들려 들려. 여기는 paradise 켜지는 heartlight 너와 난 그 넓은 바다가 될 거야. 눈앞은 bright side 그린 내 whole life 너와 나 빛나는 태양이 될 거야. 너와 난 눈부신 색깔로 뜰 거야. 너와 난 영원한 우리가 될 거야. 하얀색 모래 위 함께 뛰어볼까. 자유롭게 like butterfly. 기타를 치며 노래를 불러볼까. 조금은 틀려도 좋아. 상쾌하게 울리는 let yeah. 둘러앉아 즐기는 게임 yeah. 꽃 피우는 우리 얘긴 그만 그만. 여기는 paradise 켜지는 heartlight 너와 난 그 넓은 바다가 될 거야. 눈앞은 bright side 그린 내 whole life 너와 난 빛나는 태양이 될 거야. 너와 난 눈부신 색깔로 뜰 거야. 너와 난 영원한 우리가 될 거야. 석양이 지는 밤 어쩜 이제 campfire 쏟아지는 유성 아래 우리 매 순간 highlight 꿈꾸는 highlight 발 닿는 곳마다 낙원이 될 거야. 모두 불 붉어진 heartlight 너와 난 빛나는 불꽃이 될 거야.
여러분, 밤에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너와 난 영원한 우리가 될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네, 감사합니다.